주식하는남자 쿠니네입니다. 어, 오늘 시장 모나미 빅텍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이씨현 시스템까지 같이 한번 종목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번에 제가 그 유튜브에다가 이제 소개했었던 종목 모나미죠. 오늘 시간에, 아, 그 오늘 장중에 마이너스 한 사 점 육오 퍼센트 정도 빠진 상황이에요. 일단 저는 아직도 포인트를 추가 매수를 한 요쯤에서 더 넣은 상황이고요. 더 넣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저는 수익 중이에요. 워낙 또 이제 방송 녹화한 시점부터 샀기 때문에. 근데 이제 모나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는 충분히 굉장히 크게 상승할 거라고 아직도 이 생각이 전혀 변함이 없고요. 뭐 짧게 먹고 나올 생각은 아니었기 때문에 첫 매수 진입 자리부터는 거의 지금 십 퍼센트 넘게 올라간 상황이긴 했었는데, 근데 저는 그냥 가만히 두고 있는 거예요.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생각을 했던 게 모나미는 오늘이나 내일이나 좀 반응이 나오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일단은 일본이라는 키워드를 치게 되면은 십육 일날, 어, 십육 일날 이제 총리 확정에 대한 얘기가 이제 나올 것 같고, 그리고 뭐 스가가 신임 총리로 이제 선출되는 거는 뭐 거의 완전 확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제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은 단기적인 이제 재료 소멸, 어, 이렇게 단기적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은, 어, 이제 주가가 현재 일단 크게 반영, 반영, 아, 반응을 하지 않은 점 같은 경우에는, 반응을 하지 않았다는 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일단 플러스 요인으로 치고 있어요. 반응을 안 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더, 어, 매수를 하기에 좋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애시당초 저는 이런 좀 스윙하는 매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충분히 자신 있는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끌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거는 스가가 이제 선출이 되고 나서 확정이 되고 나서 이제 아베 색깔을 어떻게 이제 계승해서 끌고 가냐, 우리나라에 미치는 어떤 영향이 무엇이냐, 이런 것들이 이제 분명히 뉴스화가 될 거고, 그 기간이 언제가 될지는 사실 몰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모나미 같은 포지션을 어떻게 들고 가냐면은, 일단 모나미는 저는 일단 수익권 중에 있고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매수 가격대 대비 좀 이제 좀 거래량이 좀 터지지 않는 부분이 이렇게 좀 횡보할 것 같다. 좀 만약에 모나미 말고 뭐 좀 이제 종목 회전하기 훨씬 더 좋은 애가 나올 것 같다 하면 그때 정리를 하고요. 그게 아니면은, 어, 매수가를 크게 위협하지 않는 이상은 저는 계속 들고 갑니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은 재료에 대한 확실히 그만큼 강하기 때문에 이런 모나미 같은 경우는 일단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오늘 좀 음봉 줬는데 시간으로는 일단은 큰 의미 없는, 어, 칠천오백구십 원에 일단 조금 소폭 상승 정도 하고 있는데, 이런 거는 크게 문제가 전혀 될 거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빅텍이에요. 빅텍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일단 빅텍을 진입을 하고 나서 수익권이었다가 지금 한 마이너스 한 사 퍼센트 정도 됐는데, 빅텍 같은 경우에는 그 저희는 지정학적 리스크 요거 하나만 이제 보면 되고요. 어, 일단 북한이 이제 시월 제가 이제 증시 브리핑에다가도 올려놨었는데 시월 에스엘비엠에 대한 발사 가능성 여부, 그리고 트럼프가 지금 이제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던 이 시점에 지금 북한이 어떤 식으로 포지션을, 어, 아, 어떤 식으로 나올지에 대한 부분이 지금 언론 플레이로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어, 시월 에스엘비엠 발사 가능성이 낮다 이런 지금 뉴스도 뜨고 있는데, 이런 거는 보이는 기사 고지고대로 미루실 필요가 없어요. 그 누구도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가능성에 대한 부분은 열어놓지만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둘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빅텍의 이제 기술적 분석 위치를 보게 되면은, 저는 사실 기술적 분석을 그렇게 중요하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지금 횡보하고 있다는 점, 이 밑에 이만큼 올린 상태에서 이만큼 횡보하는 상황에서 악재가 만약에 뜨더라도 크게 하락하는 점은 별로 없어요. 밑바닥에 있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거의 악재가 떠도 또이또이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지정학적 리스크가 분명히 다시 한번 부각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부분, 어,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빅텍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 여부를 사실 청산할까도 고민 중이었었어요. 매수가 부분에서 너무 안 움직이면 청산할까 했었는데, 저는 일단 추가 매수는 굳이 넣고 있지 않아요. 추가 매수를 넣으려고 하는 시점은, 어, 제가 판단했었을 때, 어, 얘는 조금 더 승부를 볼 수 있을 정도의 그 강한 확신, 뭐 거래량이 조금 더 나와준다든지 아니면 매수 평단을, 어, 좀 어느 정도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면 저는 추가타를 넣을 거고, 저는 무의미적인, 어, 물타기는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빅텍 같은 경우에는, 어, 지속적으로 이 북한에 대한 키워드를 제가 검색을 해가지고, 어, 투자 포인트 방향성을 잡아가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충분히 미국 대선, 어, 그리고 시월달, 어, 노동당이죠. 북한 노동절이었나? 어, 노동당. 노동절 맞아. 어, 볼까요? 북한 노동절. 아니지. 북한 노동절 뭐였죠? 북한, 아니, 나 바본가 봐. <laughs> 기억이 안 나. 잠깐 검색 한번 해볼게요. 시월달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어, 노동당 창건일. 어, 노동당 <laughs> 창건일입니다. 노동당 창건일 칠십오 주년. 그래서 뭐 미사일을 쌀지 안 쌀지는 모르겠지만은 미사일을 쐈다 안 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가능성이 굉장히 남아있다는 부분은, 어, 굉장히 기대할 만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이씨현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제가 매수 포인트로 진입을 하고 나서 진입을 하고 나서 어, 한 이십 몇 프로 정도 올랐었는데 저는 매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매도를 하지 않았고 저는 떨어지는 부분, 어, 오늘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길래 어, 여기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조금 더 넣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이 떨어졌죠. 이제 그리고 추가 매수까지 넣다 보니까 매수 평단에서 조금 수익 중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거를 뭐 단기적인 접근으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가 올라가든 사실 상관없어요. 그래서 팔지도 않았고요. <laughs> 이거는 드론에 대한 부분, 그리고 앞으로 이제 개선될 부분들이 너무나 많은 좋은 기업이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지속적으로 매수 평단에 크게 위협하지 않는 선에서 상향 곡선을 계속 그린다고 하면은 저는 쭉, 어, 쭉 모아갈 예정입니다. 오히려 더 추가 매수를 위해서 살 예정이고요. 저는 밑에서 물타기를 거의 하지 않아요. 물타기를 거의 하지 않고 위에서 수익권일 때, 어, 불타기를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어, 불, 수익권에 있다는 거는 주가가 올라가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는 부분이, 어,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주가가 떨어지기 하면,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이 주가가 언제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무의미적인, 어, 물타기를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 말고도 이제 뭐 써니전자도 지금 굉장히 좋은 수익권 유지하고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제 중장기 포트에서는, 어, 이 종목들은 문제없이 들고 갈 예정이고요. 변동성이 있으면 한번 매수가 부근에서 정리를 하, 하고 다시 조금 추세를 봐가지고 다시 진입을 하는, 어, 경우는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어, 특별한 상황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은 지속적으로 들고 갈 예정입니다. 종목들 좋아요. 충분히 수익 낼 수 있고, 어, 이런 종목들, 뭐 제가 본의 아니게 뭐 리딩을 하는 건 아니지만은 제 관점은 이렇게 들어가고 있다. 제 블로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어, 주식하는남자 쿠니네 이제 네이버 검색하시면은 제가 이제 재작년부터, 어, 이제 종목 중장기에 대한 관점을 좀 많이 올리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종목들 방향성이 전부 다 좋게 나오고 있으니까 공-, 요새는 기업 분석 자료를 제 마지막으로 올린 게 제이씨현 시스템이고, 뭐 대신정보통신도 올리긴 했는데, 뭐 아직까지는 뭐 포트 변동이 없으니까 저는 제가 매수할 종목만 이렇게 분석해서 올리거든요, 실제로. 근데 이거 말고 지금 들고 가는 종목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근데 이제 보시게 되면은 공부할 자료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여러분들한테 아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제가 지금 리뷰를 올리진 않았지만 대신정보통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얼마 전에 다시 저도 진입을 해가지고 수익 중에 있습니다. 얘는 지속적으로 들고 갈 예정이고요. 당연히 대선 레이스 종목은 중장기 포트 주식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고 가야 되죠. 이런 것들은 수익을 충분히, 시장을 충분히 크게 상회할 수 있을 정도의 수익을, 어, 기대 수익치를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런 것들은 걱정 없이 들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은 관점들을 여기다가 녹여놨기 때문에 제 블로그 오셔가지고 한 번씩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짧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